자, 우리가 지금 보고 살펴보고 있는 이 글의 갈래적인 면을 좀 함께 살펴볼게요. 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런 춘향전, 뭐 흥부전, 심청전 같은 애들은요, 우리가 흔히 말해 고전소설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고전소설은 말 그대로 옛날 소설이란 뜻인데 그 옛날이 도대체 언제냐? 그럼 오늘부터 옛날인 한 10년 전은 무조건 고전이냐? 근데 그렇게 보긴 어렵잖아요. 자, 그래서 고전을 나누는 기준이 있습니다. 고전이란 1894년을 중심으로요. 그것보다 더 이전, 네. 자, 1894년 이전에 만들어진 소설들을 모두 다 고전소설이라고 해요. 그랬더니 애들이 1894년 도대체 뭔데 그러니? 자, 1894년은요, 우리가 한국사 시간에 배우는 거다. 갑오년에 있었던 개혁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다른 말로 바꾼다면 1894년 이전까지는 흔히 말하는 이제 우리가 조선시대라고 얘기하는 아이들이야. 그래서 보통 우리가 중국의 문학 정도만 좀 배워서 익히고 뭐 살펴보던 시절에서 1894년 갑오개혁이 띵 일어나고 나니까 서양의 문학들이 막 들어오는 거죠. 그럼 이제 동양의 문학과 서양의 문학이 합쳐지고 있는 요즘은 현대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 기준은 1894년이라고 한대들아. 아, 네, 객관식의 선지 안에 들어갈 거야. 자, 요 연도, 갑오개혁, 요런 이름은 좀 기억을 해두시고 갈 거예요. 자, 이런 고전소설은요, 기본적으로요, 사람이 순풍하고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laughs> 이랬더니 진짜로 레알 죽을 때까지냐? 아니야, 그렇지 않죠. 보통 행복하게 살았더래요 라고 얘기하는 부분들까지. 그래서 시간의 흐름에 따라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우리는 어려운 말로 일대기적 구성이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앞서 말했던 것처럼 행복하게 살았더래요 라는 결말이에요. 다른 말로 바꾼다면 행복한 결말, 해피엔딩이라고 할 건데 이게 그냥 단순하게 행복하게 사는 것만으로 끝나진 않죠. 착한 애는 복을 받고 나쁜 애는 벌을 받고 요런. 자, 다른 말로 바꾼다면 우리는 권선징악이라고 얘기합니다. 권해요. 뭐는 착할 선. 착한 건 권하고, 자, 징벌해요. 뭐는 악은. 그래서 선은 권하고 악은 징벌한다. 그래서 권선징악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 다음에 요런 아이들은요, 보통 옛날 옛적 어느 마을에 라고 하죠. 굉장히 막연한 배경 속에서 춘향이하고요. 자, 그네를 타고 있던 춘향이하고 이도령이 우연히 만나기로 약속한 거 아니잖아. 소개팅한 거 아니잖아. 그죠? 우연히 만납니다. 자, 우연적인 만남. 그런데 어머, 야, 어떻게 죽기 바로 전날 지금 누구 이도령이 그렇게 짜잔 하고 뭘로 나타나? 그 암행어사로 나타나. 이런 거 물론 있을 수 있는 이야기지만 다소 좀 비현실적인 그런 부분들도 있죠. 자, 이렇게 우연적이고 비현실적인 사건이 막연한 배경을 중심으로 일어난다는 점. 자, 그 다음에요. 이 글에서 드러나는 인물들은요. 자, 열녀를 대표하는 인물, 아무래도 춘향이. 나쁜 놈을 대표하는 인물. 자, 이런 걸 우리는 변학도라고 해요. 성격이 변화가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열녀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나쁜 놈이에요. 이제 평면적 그리고 전형적 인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요. 중간중간에 자, 서술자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뭐해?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갑자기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려운 말로 편집자적 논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고전소설의 기본적인 특징은 객관식 선지 안에 이와 같은 글의 특징은 이라고 나올 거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두실 거야. 근데 이게 그냥 고전소설의 특징만 기억하고 넘어가면 참 좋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 왜냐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춘향전은요. 글의 갈래가 고전소설이면서 판소리계 소설이라고요. 판소리 소설이 아니다. 네. 자, 판소리계, 판소리에서부터 연결이 된 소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런 판소리계 소설은요, 전에 내려오는 단계가 좀 있었어요. 원래는 입에서 입으로, 다른 말로 바꾸면 입구자, 전할 전자, 그래서 구전이 되던 설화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춘향전은 뭐 여러 가지 이제 구전 소설들, 그러니까 구전 설화들, 구전 이야기들이 섞여갖고 만들어지긴 했겠지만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열녀에 대한 설화들을 바탕으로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오던 이야기가 뭐를 판소리의 이야기로, 다시 말해 판소리 사설로 굳어지죠. 그게 바로 춘향 노래, 판소리 노래니까 춘향가라고 합니다. 또는 뭐 열녀 춘향 수절가라고도 하죠. 자, 아무튼 이렇게 춘향가가 되었다가 이게 지금 우리가 배우는 고전소설인 춘향전이 되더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구전설화, 판소리 이야기였던 것이 고전소설이 된다. 다른 말로 바꾸면요. 여기까지는 사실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되었냐면 구전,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오던 거예요. 자, 그러던 것이 자, 이렇게 소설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라는 거. 구전되다가 기록이 되었다라는 선지 정도는 우리 친구들 좀 기억을 해두셔야 되고요. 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고전소설의 특징과 판소리계 소설 특징은 두둔, 고딩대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확인 한번 하신 엘리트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